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를 지키자
퀴즈!
안녕하십니까. 김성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아영입니다.
네.
네, 아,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죠. 잘 지내셨나요?
네네, 잘 지냈습니다.
얼굴이 안색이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 뭐 비결이 없나요, 따로?
아, 요새 운동을 좀 하고 있어요.
아, 운동이요?
네, 축구 좀 하고 있고요.
아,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그 물을 잘 마시면 또 이렇게 피부에 좋대요.
정답입니다.
그렇죠.
맞아요. 물 하루에 8잔 이상씩 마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아영 씨 드리려고 물을 좀 준비했어요.
아, 진짜요?
네.
물을 이렇게 또, 어머, 예쁜 컵에다가, 감사합니다. 자, 이게, 잠깐, 이게 방금 받아놓은 수돗물이라고요?
네, 원샷 하세요. 네. 어떻게 알았어요?
여기 써있네요.
어머.
그리고 이제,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마실 수 있다.
네.
손을 씻을 수 있다. 이렇게 두 가지가 미션 아닌 미션 같이 이렇게 왔어요.
마실 수 있다 해서 제가 그 아영 씨 먼저 먹어보라고 드린 거거든요.
아, 제가 먼저 수돗물을,
네. <laughs>
난감하네. <laughs>
아니, 진짜 먹지 마요.
아, 냄새 맡고서.
나는 손은 씻을 수 있는데 마시는 건 선뜻 마시지 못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아, 왠지 이게 좀 꺼려지긴 하네요. 왠지.
맞아요.
이렇게 빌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떠놓고 이렇게 빌잖아요. <laughs> 아, 마신다. 마신다. 조상님이 대신 <laughs> 마시면 안 될까? 아, 약간 나는 계속 빌 테니까.
아, 제작진분들께서 수돗물을 주셨는데 오늘 주제가 수돗물이랑 또 관련이 된 것 같아요.
약간 요런. 네. 아, 그래. 수돗물 중요하죠. 수돗물 깨끗해야지. 우리가 맨날 쓰는데, 씻을 때. 근데 먹을 수 있는 건 좀 아니지 않을까?
맞아요. 저도요. 네.
네.
먹지 못한다 한 표.
저도 마시는 거는 피부에 양보하세요.
맞아.
이렇게 좀 정리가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잠깐 치워놓도록 할게요.
네. 네네.
네.
저기 자꾸 네, 누가 어슬렁거리는데 누구시지?
아유,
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앉아주시죠.
네.
네.
오늘 저희 주시려고 수돗물 준비해 주신 분인가요?
네, 맞습니다.
어머.
네, 어머.
<laughs>
아우.
아, 그럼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연구원의 조영무라고 합니다. 주로 하는 일은 상하수도 관련된 정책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물은 항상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깨끗해야 되고요. 이런 부분은 국민한테 기본적으로 제공해야 될 서비스입니다. 그런데 서울시와 경기도의 차이가 되게 커요. 그래서 그런 계기가 됐고.
근데 뭐 수돗물 관련해서 연구를 하신다고 그랬는데 정확히 뭐 어떤 연구를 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 쪽은 정책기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도민들에게 맑은 물을 공급할 수 있는 방안, 그 다음에 안전한 물을 공급할 수 있는 방안, 또 하나는 안정되게 끊이지 않고 이렇게 지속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방안들을 짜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제일 궁금한 건 아까 제가 아영 씨께 드린 이 수돗물.
네.
음.
사람이 마실 수 있나요?
그럼요.
어?
아, 진짜요?
충분히 드실 수 있죠.
저 한 잔,
수돗물, 네, 감사합니다.
어?
맛있습니다.
오.
오.
저 예전에 그 물박사 시절에
네.
네네네.
폐수 처리장이 너무 깨끗해서 그 폐수도 떠서 먹었습니다.
네네. 저도 목이 좀 말라서.
그러면은 실제로 수돗물을 직접 마시는 분들이 있나요, 솔직히?
지금 통계조사를 따져보면 사실 우리나라는 한 1%에서 조금 넘는 수준밖에 안 됩니다. 근데
아, 그럼 조금 적은 수준.
엄청나게 낮습니다. OECD 국가 중에서도 거의 꼴찌 수준입니다. 근데 선진국 같은 경우는 거기에 대한 개런티 부분, 그러니까 안정성에 대한 부분을 많이 알려지고 있고, 그래서
음.
네.
한 50%까지 가는 수준인데 반해서 우리나라는 한 거의 1% 수준밖에 안 됩니다.
맞아요. 해외여행 가고 이러면은 사실 이렇게 빈 병에다가 수돗물 틀어가지고 물 챙겨서 나가는 게 진짜 일상이거든요.
네. 유학 가시면,
맞아요.
진짜 많이
네.
예, 예.
봤어요.
영화에서도 이렇게 화장실에서 캐빈을 딱 열고 약통 이렇게 한 다음에 수돗물을 이렇게, 네.
맞아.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 장면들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요.
근데 유독 우리나라에서만 좀 수돗물은 마시는 게 아니야라는 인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돗물은 진짜 안전합니다.
네.
매일 검사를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관리를 하기 때문에 안전한데, 문제는 뭐냐면 그 과거 수돗물 사고, 그 대형 사고가 터집니다. 90년대 초반에.
맞아요.
기억나요, 기억나요.
네네네.
90년대 초반에 터지면서 그게 대구 페놀 사건입니다. 그걸로 인해서 전반적인 수돗물에 대해서 인식이 안 좋아졌고요. 최근에 이제 그 인천 19년도에 발생됐던 그 수돗물의 유충 사건이라던가
음,
맞아요, 네.
아니면 적수 사건들로 인해서 거의 바닥을 쳤죠.
네.
그래서 수돗물은 먹어서는 안 된다, 뭐 이런 인식이 있는데 사실은 먹어도 제일 안전합니다.
음.
그러면 그런 사건이 발달된 약간 원인이 있을까요?
일단은 우리나라 정책 자체가 중앙정부가 그 수돗물을 갖다가 공급하기 위해서 많은 확대 정책을 많이 폈어요. 근데 양적 확대는 정책을 해서 OECD 국가 중 최상위 탑입니다. 근데 양질의 수돗물을 생산했는데 이걸 갖다 가정까지 공급하는 데 있어서 그 질적 관리가 많이 안 이루어졌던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단편적인 예로 선진국 같은 경우도 박사들이 관리합니다.
근데 우리는 박사님 계시잖아요.
저는 정책을 합니다. 현장에서 뛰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예, 저도 현장은 많이 나갑니다.
아, 그럼 현장에 좀 뛰세요.
근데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이 연구를 하면서 못 나가게 됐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렇게 수돗물 안전성에 문제를 제기하고 나선 이유 따로 있을까요?
예, 제가 2019년도에 오하이오 주립대 연구년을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거기 같은 경우는 2010년대 초반에 되게 유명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팔당처럼 그런 상수원을 이용하는 지역에 유해성 녹조류가 그 엄청난 대량 번식을 하면서 그걸로 인해서 50만 명 정도가 이주를 합니다. 물을 중단시키면서. 그걸로 인해서 이제 돌아와서 2020년도에 이런 연구를 하게 된 겁니다. 저희도 지금 유해성 조류라든가 이런 부분이 많이 그 문제가 야기되고 있어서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짚고자 했는데 작년에 이게 이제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현장에서 직접 뜨고 분석하고 이런 일들을 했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나와 있는 데이터로 분석하다 보니까 한계가 좀 있었고요.
현장에 좀 나가세요, <laughs> 박사님.
지금 코로나 자,
아니, 이건 핑계야. 박사님이 더 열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경기도 지킴이시잖아요.
네.
네, 정말 하고 싶어요.
<laughs>
근데 정수장은 국가의 1급 시설입니다. 만약에 저로 인해서 만약에 거기 코로나 환자가 생기면 중단이 됩니다.
큰일 난다.
아,
자, 이렇게 저희가 문제점들을 좀 짚어봤는데 그렇다면 이걸 또 개선해 나가야 되잖아요.
네.
네.
어떻게 하면은 개선할 수 있을까요?
도에서의 기능이 지금 수돗물 공급에 대한 도민들을 위한다고 하지만 도의 역할은 되게 미미합니다. 그래서 이런 법령들도 개정해야 되고 첫 번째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31개 시군이라는 지자체와 공급을 받는 도민이 서울시보다 훨씬 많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 거기에 걸맞는 연구소가 따라 들어와야 됩니다. 관리할 수 있는.
네.
그래서 그런 정책들을 가져간다고 하면 현재보다 더 나을 거고요. 또 하나 마지막으로 중요한 부분은 이런 재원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 도민들도 참여를 해야 됩니다.
그럼 재원이 확보가 된다면 가장 먼저 바꾸고 싶으신 거.
관로.
관로?
네, 노후 관로입니다.
그 통로, 물이 지나가는 통로 말씀하시는 거죠?
예. 네.
오.
왜요?
그 데이터들을 보면 외국 같은 경우는 관로에 대한 내구연한이라는 게 있어요. 수명.
네.
보통 20년에서 30년 정도 되는데 경기도는 온 천지가 노후 관로입니다. 그러니까 그 적수를 유발하는 원인 자체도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노후 관로 때문에 그런데 그걸 적기에 교체를 해야 되고 그 시기를 놓치게 되면 그런 사고들이 계속 발생할 겁니다.
그럼 직접 나가셔서 그거를 교체.
저는 아니고요. 제가 할 수 있는 저도
아,
아니, 너무 연구만 하지 마시고, 네? 직접 가서 문제점을 파악했으면 직접 발로 뛰셔서
네.
네네네.
네.
직접 이제 교체도 하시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셔야죠.
그냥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 지금 화장실 뜨거운 물이 온수가 안 나오더라고요. 가시죠.
아, 그러니까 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수돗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또 수돗물 안전성 이야기 함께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또 깜짝 퀴즈를 준비하셨다고요.
자, 제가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네?
믿고 마실 수 있는 수돗물 만들기에 적절치 않은 것은? 첫 번째, 제도 개정. 두 번째, 상수도관 교체. 세 번째, 안전성 홍보. 네 번째, 인력 축소.
자, 댓글로 정답 남겨주신 구독자분들 중에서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상품을 드릴 예정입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그 클로징 할 때 멘트가 있습니다. 같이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경기도를 지키자! 지!
퀴즈!
퀴즈! 뭐 속된 말로 뭐 돈을 물쓰듯 한다. 물이 되게 하찮은 것처럼 여겨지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 안전한 건 수돗물이에요. 왜냐하면 매일 검사가 이루어지고 있고 관리 기준 자체가 워낙에 강화돼서 관리되고 있기 때문에 좀 수돗물은 안전하다고 봐야 되는데, 그 물을 공급하는 입장에서는 자기가 의무를 다해서 안전한 물을 공급해 줘야 되고요. 그 시민이나 도민들께서는 이 물을 맛있게 드셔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또 하나, 이걸 관리하는 정책에 있어서 시민이나 도민분들이 직접 참여해서 지적해 주신다면 보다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